박스장 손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횡보라고 해도 맞고요. 박스라고 해도 맞아요. 추세 뒤에는 뭐가 나온다? 횡보가 나온다. 횡보 때는 매수 매도가 다 가능해요. 이렇게 횡보가 나오고요. 이 추세가 상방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고요. 하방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둘 다 50대 50이야. 근데 저는 하방으로 하는 쪽에 생각을 해서 매도를 잡고 있고요. 아까 여기서 박스가 이탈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매도를 잡았는데 가장 안 좋은 자리에서 매도를 잡은 셈이 됐어요. 지나고 보니까. 그럴 때는 손절을요, 요 위에서 합니다. 위에서 완전히 깨지면 상단 부분에서. 근데 아직까지는 손절 안 하죠. 제가 안 한 이유가 박스면 되돌아올 거니까. 제가 탈출이 가능하잖아요. 박스면 되돌아오니까. 그래서 좀 물렸다고 해서 무조건 10포인트 손절 뭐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. 차트를 보고 추세가 다시 날 것 같다, 뚫었다 확실하게, 그러면은 손절을 하는 겁니다. 지금은 손절 자리까지 안 왔기 때문에 조금 더 홀딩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